안녕하세요, 시온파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6년 7월 28일에 최초 등록된 올 뉴 투싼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 디젤 엔진이고요. 등급은 제일 높은 등급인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 값이 한 3,400 정도에 육박한데요. 프리미엄 등급의 기본이 2,920만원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105만원, 8인치 내비게이션 145만원, 프리 세이프티 패키지 130만원, 프리미엄 패키지 95만원, 이렇게 해서 3,400만원 정도 되고요. 이거는 세금 미포함인 금액이에요. 여기 이제 7%를 더하게 되면은 이제 3,500, 600 정도 되는 아주 높은 등급의 투싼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일단 장점은 헤드라이트가 LED 라이트예요. HID가 아니고 LED고요. 그리고 이 검정색 차량에 어울리는 이 모모 사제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245, 45, 19인치로 지금 타이어 트레이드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휠에 기스 같은 것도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되었고요. 광택까지 지금 예쁘게 내놓은 차량입니다. 옆에 보시면은 뭐 문콕 같은 것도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LED tail lamp와 이렇게 머플러가 멋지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 문콕 같은 거 전혀 없고요. 기스라는 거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리피터도 장착이 되어 있고, 물론 스마트 키도 기본이고요. 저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차선 이탈 장치도 달려 있고요. 정말 이렇게 보시면은 실제로 보시면은 젊으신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지금 그 20대 중후반 분들 보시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 그릴이 이 순정 그릴인데 이 검은색으로 이렇게 무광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전 차주가.
굉장히 깔끔하고요. 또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이 안에 또 수납하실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 트렁크 네트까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이쪽에 지금 이렇게 있고, 이 2열 시트가 완전히 젖혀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쓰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투싼 엔진을 보여드릴게요. 뭐 디젤 엔진이라서 사실 소음은 조금 있네요. 아무래도 지금 성능 기록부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보시면 16년 7월 28일 최초 등록 67,513km, 그리고 보시면 XW 하나도 돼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성능 검사를 보시면 5월 20일 날 저희 단지 뒤에서 직접 맡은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이 도톰한 이 가죽 핸들이에요. 현대차에서 2016년식 정도부터 이렇게 도톰하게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 그립감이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계기판 보시면 67,551km. 그리고 이 차량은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라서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옆에를 보시면은 지금 이걸 누르면은 옆에 백미러 이렇게 들어오는 거 아시죠? BSD라고 하는데 이것도 있고, 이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또 장점이 통풍 시트가 되고요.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동승석도 이렇게 다 열선하고 통풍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순정 내비가 달려 있고요. 순정 뭐 우퍼랑 그런 것들 옵션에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뭐 블루링크 다 가능한 모델입니다. 버튼 시동키 이렇게 있고요. 시동을 껐다 한번 켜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그리고 하이패스 당연히 있고요. 썬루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아주 개방감이 아주 시원하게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끝내줍니다. 지금 아주 작동 잘 되고요. 네, 이렇게 작동이 잘 되는 모습을 보셨고, 시트 상태도 뭐 이 정도면은 그냥 A급이에요. 그리고 에어백도 달려 있고요. 측면에 달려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전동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뒷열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열선이 2단계로 작동이 가능하고요. 뒷자리 뭐 이건 뭐 거의 안 탄 차예요. 시트 상태는 앞뒤 포함해서 모두 다 초 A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실내 모습을 이렇게 보시면 아주 쾌적하고 에어컨도 잘 나오는 투싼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투싼 주행 영상입니다. 뭐 전혀 잡소리나 이상한 소음 같은 거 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180마력대 2.0 디젤 엔진 차량, 밟으면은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가는 차량이에요. 투싼이 1.6, 1.7이 있는데 그것들은 이제 DCT 미션인데 그 클러치 패드를 갈아줘야 하더라고요. 저도 지금 이게 투싼이 두 대째인데 아무래도 1.7 차량보다는 확실히 다른 2.0 차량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중고차 업자분들은 다 아는 사실이니까요. 그리고 출력도 상당히 좋고요. 180마력대. 그리고 아주 이 핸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이 그립감이 너무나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한번 살짝 밟아봐도 그냥 시원시원하게 나가는 투싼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전주 월드컵 매매단지에서 보실 수 있고요. 또 시승해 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차량은 지금 1,800만원대에 지금 나와 있고요. 더 자세한 문의는 연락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사고 투싼 차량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